안녕하세요. 오늘도 와우크루 두 번째 생방송 그로우 가든.
아니 저기 아니 여러분들 저희 아니 게임 시작하자마자 제작자가 업데이트한다고 혜연이한테 와우크루님한테 592만 돈을 줬네.
물음표? 여러분들 제 농장 어때요? 저 그냥 쥐라기 월드예요. 공룡밖에 없어요.
여러분들 제 농장을 가봐요. 와우크루님 농장 앞에서 저요. 와.
어, 뭐야?
준다 계속 제작자가.
어, 야, 나한테 뭐 줬는데?
어떤 거?
야, 나한테 돈 줬다.
192만 원. 얘 192만 원 똑같은데?
어, 야, 잠깐만. 야, 이거 뭐야?
192만
아, 꽃이었구나. 얘 뭔데? 어, 옥수수 같은 거 판다. 레어 등급 팔았고.
아, 내가 뭐 줄까?
응, 주면야 고맙지. 어, 이거 한번 심어볼까요, 여러분?
슈가애플 내가 줄게.
슈가애플을 준다고.
어, 어딨어?
나 지금 내 농장.
어디, 여기다.
오케이, 다 심었다.
아, 가만히 있어. 아니.
알겠어.
야, 오늘 밤 11시에 업데이트 하는데.
지금 10시인데?
어?
지금 한 10시 13분인데?
어, 11시에.
어, 뭐 줬다, 얘가.
우리 11시까지 게임 해야 돼. 아니, 이거 계속하면 나처럼 되는 식물을 막 줘.
진짜?
어, 근데 네 돈이 모자라. 1,000만 원 받거든. 대신 버섯은 살 수 있을걸? 딱 한 개?
버섯?
응, 버섯 500만 원이구나. 아, 150만 원이구나. 아, 근데 4개 살 수 있구나, 150만 원이면.
그렇지.
어, 너한테 또 머니 줬다, 머니.
어!
어, 193만 원? 야, start, slide, run some like cat.
아, 여러분, 그리고 구독자한테는 그로우가든에서 특별적인 그 운연으로 만나면
야.
겁나 큰 용과 뿌립니다. 어, 왜? 뭔데 호들갑이야?
우리 제작자가 업데이트하는데 라쿤 준대.
왔어?
라쿤 하나에 5천만 원이, 5천만 원인데 나도 못 사는 건데요. 아니, 못 사는 건.
포도.
어떤
야, 지금 구독자분들 앞에서 욕을 왜 해?
우리야? 아니, 야, 우리는 10살이야. 그런 거 할 수,
아무랑공?
카운트 왜, 야, 카운트다운 한다는데?
카운트다운 아니.
바나나 서베 버드.
야, 모든 아이템 다 판대, 샵에서. 맞나요, 여러분?
지금은 아니야. 11시. 아마 너 50분 안에 59분에, 55분에 풀릴걸?
그니까.
야, 우와! 야, 맨 아래 봐봐, 맨 아래.
우와, 이거 뭐야?
얘 못 사.
야, 이거 못 써. 야, 나 이거 사서 씨앗 나 주면 안 돼?
아니, 아, 씨앗은 오늘, 원래 못 줘.
야, 진짜 그거.
나 이게 제일 얻고 싶을 거 0.005%짜리. 야, 얻기 힘들어. 내가 이거 제일 가지고 싶었어. 나 이거 빼고 이제 다 있다? 식물?
응?
나 식물 다 얻었어. 나 없어, 이제. 나 이제 다 있어, 이제.
응?
나 다 있음, 여기 있는 거. 나 여기 있는 거 다 있어, 이제. 와. 짝짝짝짝.
뭔가를 줬다는데?
뭐줬지? 쓰레기면 안 되는데.
야, 이거 왜 아직도 파냐, 이거?
아, 시간 제한 있잖아. 4분.
아, 진짜 나 사고 싶은데.
딱, 서미야, 스티다운이 서. 야, 제작자가 그것뿐인데.
뭐?
구미호, 구미호.
뭐?
0.008.
뿌린다고, 그냥?
아니? 이벤트 해야지. 9천만 원짜리. 나 살 수 있어. 나는 100만 원 있구나. <gasps> 근데 알은 못 팔까? 알. 쓰레기.
진짜 이거 나 갖고 싶은 건데.
나 니 못 가져.
아, 나 그것보다 그냥 코코넛 나무라도 갖고 싶으면 좋겠다.
야, 내가 그거 바로 얻게 해줄게.
코코넛 나무?
아니? 그 40만 원짜리.
그거?
어. 아까 내가 심은 거 능력 하나 안 붙여도 한 몇천만 원은 해.
어떡해? 응.
근데 그게 걸리는 시간이 좀 걸려, 시간.
야, 그럼 너 가진 것 중에서 제일 비싼 거, 아니, 제일 비싼 건 말고 좋은 거 하나만 딱 주면 안 돼?
여기, 여기, 여기. 그러니까 어?
야, 우리 춤추자. 캡처, 캡처. 캡처하자, 우리.
난 이 영상 유튜브에 담으면 돼. 라라라바.
라바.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.
<laughs>
타코스, 라, 라. 아, 그 추억이 또 야, 그 추억이 난다.
I'm a grape tacos. Are you getting Genesis house?
아니야. 야, 양해요.
어?
야, 그 추억이 나. 응, 응. 아, 내가 양해, 그, 박지우 형이라는, 박지우라는 형이 있거든?
응.
형이랑 그때 엄청 재밌게 이거 나와서 캡처도 하고 막 했거든?
어, 야, 나 샤인애플이 왜 있어?
야, 니 무지개 떴다. 디스코 떴다, 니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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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아, 6만원밖에 안 줬어.
야, 나 포도에 디스코 붙었다.
디스코?
어, 디스코.
어, 나 여기 토마토에 디스코 묻었다.
어, 진짜 너도? 이거 봐봐.
야, 나 토마토 봐봐.
나도야. 나는,
토마토 이거 얼마 정도 될까?
야, 이거 얼마인지 한번 볼게.
겁나 비쌀 것 같은데.
야, 100만 원.
왔더?
야, 니한테 줄게. 아, 그거 사라졌다.
야, 이거 봐봐. 야, 그냥 무지개 폭탄 같아.
내가 뭐 나왔는지 한번 볼게. 아, 쓰레.
야, 핵폭탄인데 이건 그냥.
아, 디스코 풀렸다. 아, 씨. 일단 줄게. 맞아.
어딨지?
야, 니 좋지?
와, 야, 이거 겁나 크다. 그리고
응.
얼마나 원인지 볼까?
이 10시 20분이야. 40분 있다가 이제
저게 판단인가요?
얘 누르고 첫 번째 거 눌러.
와! 겁나 많이 줬는데?
이게 얼마야, 그럼? 870만?
100만원 줬어, 100만원!
근데 이미 끝났어.
알아. 여러분, 이따가 만나요. 여러분, 블랙홀 이벤트입니다! 여러분, 블랙홀 이벤트 이거 몇 퍼센트인가요? 댓글에 적어주세요. 와, 이거 뭐야?
와.
뭐지? 씨앗. 씨앗 나왔다.
어? 아, 풀렸다.
오케이, 짧아 다.
그니까. 아, 잠만, 그거 이제 안 팔아?
잠깐만. 나 제작자 J 레이. Brandon State White Wall Jeff Amit what energy. 버섯을 무료로 버섯을 150만 원으로 산대. 한대.
안 파는데?
지금 말고 업데이트하면.
머쉬룸.
야, 어떤 사람이 들어왔어. 아, 저 사람? 끊어버리고 차단.
아, 코코넛 뭐야, 이거?
야, 저
야, 코코넛 팔는데 바로 그거 있다.
못 팔아, 야.
코코넛 팔았는데 누가 샀어.
저 사람 빨리 나가야 좀 우리끼리 있고 싶은데, 그치?
응. 아, 근데 너,
내가 게임 나가서 차단하면 쟤 강제로 나가죠.
야, 근데 너 이거 비공섭이라며.
아니, 친구 들어올 수 있겠어? 아니면 니 못 들어와. 인정?
인정. 야, 김민준.
네.
라이벌 한 판 들어가실?
아니야, 얘 지금 가면 안 돼.
야, 뭔 이벤트야, 이거?
야, 빨리 와, 빨리.
어디로?
춤추는데 사람.
빨리 갈게.
야, 빨리 빨리.
왔어. 샵.
춤춰. 야, 캡처.
아, 여러분, 이건 뭐, 또 뭔 이벤트야, 야, 이거?
아, 이거 디스코 다음에 다른 디스코인데 능력은 안 붙여주지만 그래도 확률이 좀 적어. 확률이 0.01%야.
이 사람 뭐가?
내 친구.
야, 멋있다.
새로운 시간 나왔어. 우와!
새로운 씨앗 뭐?
쓰레기고.
야, 멋있다.
그러니까 새로운 씨앗 안 팔는데? 어? 수박 판다. 나이스. 아, 대나무는 많아요. 워터멜론 심어야지.
우와.
야, 지금 이 디스코도 디스코 묻혀주는데?
야, 그래서 내가, 야, 니 대나무 디스코 줬어. 저 사람 나갔다, 그치?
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와, 수박 겁나 빨리 자라. 수박 겁나 크게 자라네.
야, 좋지 않아? 이렇게 늦게까지 하니까?
그러니까.
늦게까지 하는 게 아니고 업데이트해서 너 고수 되겠다, 나처럼.
<laughs>
근데 그 식물을 못 샀다, 너. 그치?
응.
그건 이거 거기 있는 거 다 팔아야 돼.
응.
아니면 돈이 안 올라가.
응.
왜 안 팔아, 근데?
아니, 그냥 팔기 싫어. 멋있잖아.
아니, 무한이야.
괜찮아. 야야, 나 대나무 진짜로 디스코. 야, 나 애플도 디스코 하나 묻었어.
아니, 다 팔아봐. 아니면 그 아까 40만 원짜리 있어.
그거 이미 팔렸어.
아니, 업데이트
야, 일단은 배터리 15%.
충전해.
괜찮아.
아니, 충전해.
잠시 후에 만나요. 여러분, 지금 한 10분 정도 지났는데 이거 디스코 대나무 있잖아요. 이거 구글에 검색해보니까 확률이 한 1%래요.
뭐 1%야.
1%라는데?
야, 이거 좀, 이거 가자. 8만 원.
8만원? 뭐? 이게 뭐야 이거?
디스코 코코넛.
코코넛이요? 오까이? 오까이?
어? Oh my God, so big a J. A apple for a win for. A so pig, p a pig, a shake came on me are.
야, 이거 겁나 크네. 야, 뭐야?
야, 도둑이,
야, 제작자다! 이건 뭔데 또?
너한테 맞았어. 너한테 맞았어.
나 맞았다고 뭐가?
이거.
아니, 무슨 하나님이 나타났냐고. 북은 뭔데?
이거 맞았어, 이거.
아니, 북은 뭐고?
야, 근데 이벤트에 왜 좋은 게 1도 안 팔냐?
끝났다. 오케이, 빨라.
야, 왜 좋은 게 1도 안 나와?
아, 오케이, 너무 빨라.
그러니까.
이거 얻었어.
야, 나 대나무 디스코. 야, 디스코 아니고, 야, 나 번개. 번개 이거 겁나 많이 묻었어. 이거 형광 뭐야, 형광.
야, 니 용가 갖고 와봐, 용가. 야, 그게, 아니, 그거 말고 이거.
이게 뭐야?
이 용가.
뭔 용가?
이거, 번개. 몇십만 원.
야, 저 뭐냐? 야, 얘네들 번개 두 개나 나는데? 여러분, 구독자분들한테 저 용과 두 개 뿌리겠습니다.
뿌리면 안 돼.
나 뿌릴 건데?
50만 원짜리야.
싫어, 나 뿌릴 거야. 구독자분들인데 당연히 뿌려야죠. 맞죠?
머니?
오케이, 나한테 또 뭐, 야, 근데 왜 나한테만 주냐?
주는 거 아니야.
주는데?
여기에 씨앗에서 머니를 준다는 거지.
아닌데? 진짜로 100만 원을 줬는데?
이게 802잖아. 이게 800만 원 그대로인데?
뭔 소리야, 나 원래 700만이었다가 그분이 줘가지고 800만 원이잖아.
야, 빨리 받아.
응.
겁나 비싸. 이거 다른 거랑 팔아야 돼. 아니면 네 손해. 어? 아, 깨끗다.
나 라이브를 하면 안 돼?
아니, 야, 이거 해야 돼. 나처럼 된다니까, 진짜로?
야, 30분 있다가 뭐 된다. 야, 나 사과 디스코 자랐다.
10만 원 됐다, 너.
야, 근데 나 워터멜론 겁나 많이 자랐는데? 용과 맛있겠다. 용과를 공룡한테 줄게요. 야, 랩터 죽었어?
뭐가?
야, 쟤네들 지금 그거
야, 이 포도에 번개 맞았어. 이거 당장 팔아, 두 개 다. 제발, 빨리, 빨리. 이거 황금에, 이거 뭐야?
황금의 번개 맞은 거.
야, 빨리 포도 두 개 팔아. 제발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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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이거 겁나 좋아, 제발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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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겁나 좋아. 포도 두 개.
야, 이거 포도 뭐야?
야, 빨리! 아, 빨리!
알았어, 팔게. 어딨어?
여기 있잖아.
팔아.
아니, 한 개, 두 개 더. 야, 오케이. 팔아. 야, 니 돈 겁나 많이 줘. 신.
과연 3, 2, 1. 와우! 겁나 많이 줬다.
490만 원 주네?
여러분, 물 마시고 오겠습니다. 오케이, 시원하게 물 마셨고, 여러분, 이번 영상은 20분에 마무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1분 남았고요. 빨리 구독하신 분에게 그 형광 용가와 디스코 대나무, 아, 팔았구나. 저 핑크 대나무 팔겠습니다.
아니, 저기요. 아니, 양이요.
뿌리겠습니다. 왜?
니 20분밖에 안 남았어?
아니, 그게 아니라 그냥 이거 시간 20분 되면 영상을 끝난다고 할 수는 있어.
어. 야, 내 거 이거 잘 왔다?
뭐가 자라? 그때 아까 너가 산 거 40만원, 400만, 4억짜리?
아까 이거 어.
아, 4천만원짜리?
응.
너 지금 물 주고 있니?
어. <clears throat> 물소리다?
물소리. 어. 참고로 저희 강아지 있어요.
35%.
자, 여러분, 5, 4, 3, 2, 1. 영상 종료. 구독하고 댓글에 안녕하세요 하트 단 분들에게 뿌리겠습니다. 그럼 빠이빠이.